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기아 올 뉴 모닝 프레스티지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이십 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만 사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전면 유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본넷 볼게요. 본넷 역시나 컨디션 괜찮고요. 부펜 터치 아주 살짝씩 있습니다. 범퍼 컨디션도 한번 쭉 보시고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괜찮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고요. 오 점 구일 밀리미터로 칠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볼게요. 도어 끝쪽이랑 손잡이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보시면 컨디션 좋고요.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오구 밀리미터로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도 깨짐 없고요. 이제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아주 깨끗합니다. 이 열 접어주시면 더 넓게 사용 가능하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보시면은 역시나 관리 상태 좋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역시나 좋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만 사천삼백구십칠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시면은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있습니다. 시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역시나 작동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하이패스 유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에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이고요. 컨디션 살펴볼게요. 시가잭, 유에스비 옥스 이용 가능합니다. 시면 보조키까지 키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그리고 시트에 보시면 포인트 컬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열 보러 갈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도 한번 보시고요. 시트 살펴보시면 손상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컨디션부터 볼게요. 냉각수 조금 더 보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버 옆쪽으로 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쭉 한번 보시고 이어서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기아 올뉴 모닝 프레스티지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